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요즘 제가 그 인스타나 페이스북 보면은 미라클 모닝이란 키워드가 굉장히 많이 뜨더라고요. 미라클 모닝. 물론 책도 나와 있고 또 모 대학에서도 이 miracle morning challenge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정말 새벽을 깨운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것이 아니고요. 거기서도 불빛을 밝히는 멘토가 있고 리더가 있고 또 함께하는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오히려 건강해지고 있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 식구들도 매일 일곱 시에 글을 써내려간 사람이 있죠. 사실 우리는 더 빨리 했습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루틴을 가지고 해왔는데 의식이 안 될 정도로 무의식적으로 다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왜 하고 있을까요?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습이 일어나서 그랬어요? 아니면 그냥 의식적으로 한 겁니까? 네. 나도 모르게 자꾸 반복하고 습관을 키웠더니 우리 식구들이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까지 사십 분까지는 아주 그냥 막 열정, 화력이 대단해. 이 소통의 화력이 너무 대단해. 뜨거워가지고 사람들이 뭔 일인가 해가지고 같이 동참하기 시작하는데 우리는 팔 년 동안 그걸 해왔다는 사실이에요. 이걸 기적이라고 그러지 다른 걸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서 볼까요? 우리는 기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일이죠. 네, 이쪽에 계신 우리 김태희 카페 매니저는 그 루틴을 늘 해와가지고 지금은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더 많은 확장을 하고 있는데 놀라운 것은요, 그것을 흉내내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성공하려면 반드시 모방을 해야 돼요. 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모닥불에 들어가서 그냥 같이 뜨거워지면 되는데 어떤 사람은 교만해가지고 모닥불에서 튀어나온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화려한 장작이라도 꺼내놓으면 바로 식어요, 안 식어요? 그걸 우리가 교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조직을 팔 년 동안 이상 끌어가면서 가장 놀라운 것은 교만은 정말 질병이라는 사실. 그리고 나를 성장시키는 게 아니라 굉장히 폭망시키는 가장 일 순위, 일 순위. 그래서 저도 이제 많은 사람 상담 오면 제발 교만하지 마라. 제발 그쪽에 들어서는 순간 질병이 올 거다고 늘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봐왔고요. 그 사람들은요, 약도 없어요. 그걸 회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늘 글을 쓰거든요. 만약에 제가 매일 제가 지금 구 년 가까이 글을 썼거든요. 일곱 시에.
그걸 안 썼다면 과연 제가 성장이 돼 있을까? 그걸 안 했다면 우리 식구들이 같이 함께 따라왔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제가 만약 일주일 동안 글을 안 쓰면 저 사람이 총장인지 기관장인지 아니 뭔지를 몰랐을 거예요. 저도 그걸 하지 않으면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늘 해왔기 때문에 글 쓰는 것이 어렵지가 않아요. 그걸 즐겁습니다. 그리고 글 쓰면요, 나도 모르게 성찰이 일어나고 글을 쓰면 나도 모르게 잘해야겠다는 의지력이 생기고요. 더 하나는 댓글을 달면서 뭐가 생겨요? 따라합니다. 공감력. 이 공감력이 너무 중요해요. 우리는 공감을 못해서 늘 문화 충돌이 일어나고 공감을 못해서 갈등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해가 깨지면 인맥이 사라집니다. 정말 우리 식구들에게도 감사하게도 인간관계만큼은 너무 뜨거워. 내가 많은 단체방이 한 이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 우리 단체처럼 열심히 열심으로 충성으로 또 자기 충실로 이렇게 그런 단체가 없어요. 저는 그걸 볼 때마다 늘 희열과 환희가 흐른다는 사실이죠. 혹시 모르겠다면 다른 단체를 한번 봐보세요. 저는 그걸 볼 때마다 늘 희열과 감격에 차 있기 때문에 머리 발끝까지 감동의 피가 흐르더라고요. 무슨 피가 흘러요? 감동의 피가 흘러. 그러니까 제가 게으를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나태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목표를 가지고 더 꿈을 가지고 확장하지 않으면 내가 막 뭐가 좀 일을 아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늘 이렇게 깨어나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들이 변화 속에서 그 습을 키워나가는데 그 습을 계속 키우게 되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기냐면 내가 임계점에 있을 때 어디에요? 임계점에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을 때 이겨내는 힘이 생기고요. 그리고 내가 역경이 있을 때 그걸 흘려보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이거야말로 우리는 굉장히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갖고 있어요. 이걸 다른 말로 역치라고 합니다. 역치는 뭐냐면 자극의 세기거든요. 아주 큰 자극을 이겨낼 수가 있어. 이쪽에 계신 세 분은 그런 역치를 이겨낼 수 있는 분이 계시고, 이쪽에도 <laughs> 있다고 봐야, 말해야 되겠네요. <laughs> 이건요, 그, 그러니까 그 순간을 위해서 우리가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성공한 사람들은 매일같이 하는 게 뭐냐면 엑서사이즈, 엑서사이즈. 연습도 연습이에요. 어떤 사람은 practice and practice, 막 훈련 또는 훈련해요. 근데 그것이 정말 어렵고 힘들긴 하나 나중에 내가 어려웠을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아.
그리고 그걸 오히려 뛰어넘어서 이기는 힘이 생겨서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아침마다 너무 잘하고 있는 게 뭐냐, 루틴을 잘하고 있어요. 요즘 들어서 뭐 루틴의 키워드가 많이 뜹니다만 이미 우리는 하고 있는데, 이미 하고 있는데 그걸 발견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하고 있는 나는 자랑스러운 것이고, 그걸 하고 있는 나는 정말 대단한 내 자신에 대해서 고마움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일곱 시를 놓치면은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에는 글을 쓰려는 의지를 가지고 오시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따라서 해볼까요? 희열. 그리고 똑같은 말입니다만 카타르시스가 생깁니다. 카타르시스가. 예? 다른 말로 하자면 환희가 흘러, 환희가. 그것을 임계점을 뛰어넘은 사람만이 그 느낌을 알 수가 있는데, 그 느낌을 우리가 자꾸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고 있기 때문에 되고 있다, 더 되고 있다, 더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가족 여러분에게 짤막하게 아침 루틴을 잠깐 이야기했습니다만, 이것은 결코 우리 헛된 것이 아니고 정말 계속해서 내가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것이고요. 또 내면의 근육을 키워서 나중에 어려울 때 이겨낼 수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해보자, 아니면 가끔씩 해보자. 따라서 해볼까요? 매일 루틴을 가져보자. 그러면 뭐가 보인다? 길이 보인다. 길이. 이 길이 뭐냐면 이것만 마치겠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열리고 길이 보인다는 거죠. 저는 이 축복의 통로라는 단어를 너무너무너무 매니매니 허벌나게 좋아해요. 축복의 통로가 해달라고. 여러분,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부자 되면요, 얼마나 붙어 다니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나중에 칼부림 당해. 여러분, 땅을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요. 땅 때문에 싸워가지고 굉장히 힘든 조상들이, 힘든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차라리 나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달라고. 나를 만난 사람마다 그 사람이 선해지고, 나를 만난 사람마다 행복해지고, 나를 만난 사람마다 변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축복의 통로라는 말을 너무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여기서 승리는 사람과의 싸우면 승리일까요? 아니면 내면의 승리를 말할까요? 맞아요. 여러분, 그렇게 안 되잖아요. 자꾸 내 내면에 승리하는 사람이 되라고 되어주라고 기도 좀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뭐라 하겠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 적당한 금전과 적당한 물질과 적당한 땅과, 예? 그럼 얼마나 좋아. 이것이 자연의 원리고 우주의 원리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정말 그 축복의 통로가 들어가시도록 늘 소통해 주시고 또 늘 함께 해주시고 뜨거운 열정으로 오늘 이보구 교수께서 엄청난 매일 특강을 하겠습니다만 저 연세에도 아주 화력 같은 열정으로 그냥 강삭의 송해라 들어봤어요? 강삭의 송해? 지금도 엄청난 루틴으로 페이스북 보면 혹시 여러분들 그 페이스북에 오늘 강의 끝나고 반드시 들어갈 때 페이스북에 이보구 교수님을 좀 쳐봐. 뭐 그냥 틈이 없어. 그냥 나태할 틈이 없어. 그냥 얼마나 동성이 대단한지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야, 나도 나이 먹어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멘토가 되는 그 길이 있는데 도움이 엄청 많이 되더라고요. 지금도 엄청나게 하고 있고 아까 가방을 봤더니 야, 그 가방 안에는 지성의 보따리, 영성의 보따리인데 너무너무 보이지 않는 가치가 있더라고요. 깜짝 놀라가지고 그 비오는 우중 속에도 어, 지금도 하고 계시는 보고 놀랬습니다. 이따 강의 보고 많이 놀랄 거야. 이따 정말 마음의 눈을 확 들으셔가지고 좋은 일 있기를 간곡히 소망하면서 오늘 또 미니 특강을 짧게 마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아하싸!